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선생님만 먼저 할 건데 제가 먼저 할게요. 상자 안에는 이 마이멜로디 북이 들어있고요. 두 번째는 마이멜로디 퍼즐 키링이 들어있어요. 좋아, 그럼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상자 안에 얘랑 있고요. 이거는 아주 아주 다양한 name 스티커가 있고요.
네.
이거는 움직이는 퍼즐이에요. 근데 제가 너무 많이 못하고 이거까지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남자 선생님 나올 거니까 우리 친구들 안녕! 남자 선생님 나올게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미니 트랜스포머 미니 스티커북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요거 이미 봉지 저가 뜯어가지고 여러분들 그 말은 안 해줄게요. 일단 요 안에를 보시면은 제일 먼저 이렇게 옵티머스 프라임 2가 있는데 이 옵티머스 프라임 버전은 이 옵티머스 프라임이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어요. 어때요? 멋있나요? 멋있죠? 그 다음 페이지는 요런 옵티머스 프라임이 또 한 명 더 있고 넘겨보시면 범블비가 있어요. 범블비. 다 아시죠? 범블비. 얘도 범블비예요. 똑같이. 범블비. 넘겨시면은 RC가 있어요. RC. RC는 잘 여러분도 모를 수 있습니다. 저도 잘 몰라요. 얘는 라쳇인가봐요. 라쳇이 있고 여기 잠깐만 있으세요. 잠깐만요. 여기 여치님이 또 와가지고 얘는 벌크 헤드래요. 벌크 헤드는 저도 처음 들어보죠. 다 아닐 수도 있고요.
엄마, 내 삐는 왜 이러고 있어?
악당들 캐릭터 스티커래요. 얘는 악당들만 다 있는 거 아니 좀 있는 거예요. 악당들 구경하시고 넘어지면 이 악당들. 얘도 아까랑 똑같아요. 그래서 넘어갈게요. 오토봇 캐릭터 스티커래요. 여기 옵티머스 프라임, 범블비, 옵티머스 프라임 얘는 모르겠고 아까 걔나봐요. 얘 아까 걔 있잖아요.
예. RC인가봐요.
아빠, 엄마 나 배고파.
네, RC가 있고 여기 또 RC가 있고 여기는
조금 만들었어요.
헐크 헤드래요. 헐크 헤드.
안녕하세요.
헐크 헤드 같고 아닐 수도 있어요. 제대로 찾아보시세요. 얘는 누가 봐도 라쳇이겠죠. 아닐 수도 있어요. 저도 트랜스포머를 다 아는 게 아니다. 가지고 디셉티콘 캐릭터 스티커래요. 얘는 전투기랑 그런 이가 많네요. 나는 게. 그리고 이건 얘는 딥세티콘 메가트론 옵티머스 프라임 라쳇 범블비.
엄마 이거 버렸어.
얘는 아까 걔인데 저는 아직 몰라요. 얘는
아, 혹시 그 하얀색 친구 못 봤어?
뭐지?
엄마 그 하얀색 동그란 거.
얘는 기억해.
그거 내가 이거
RC입니다.
하얀색 장난감 그거 엄마가 주는.
RC고 얘는 누군지 모르겠고
그거 엄마 시원이 주려고 넣었는데?
아, 엄마!
헐크
아, 그거 너무 커.
뭐였죠?
아, 이거 다 놓여달라고 어디
너무 커, 그거.
헐크 헤이드인가봐요.
거야.
이렇게 여러가지 친구들이 있고
너무하다고 이걸 갑자기.
여기는 이런 스티커가 있고 이름 적는 건가 봐요. 여기는 뭐 쓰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쓰는 것 같아요. 요건 그냥 구경하시세요. 스티커인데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여기 이름 적는 건가 봐요. 학교 적는 거고 이건 구경하시고
너 밥 먹는다며. 못 먹어도 되는 거야? 어?
그 다음 요거 있습니다. 요건 아마도 오로봇이 착한 애들이 다 모여있는 것 같고 요거는 범블비랑 옵티머스 프라임이랑 한 명은 악당 같아요.
보이죠? 이제 이건 퍼즐 맞추기, 스티커 퍼즐 하는 것 같고, 이것도 똑같이, 이거는 매직으로 색칠, 우리가 색칠하는 스티커인가 봐요. 얘 누구죠? 얘도 싸우고 있는 모습인가 봐요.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것도 똑같이, 요것도 똑같이
가지거리 좀,
색칠해서 스티커 하는 거고,
가지거리 좀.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요런 게 있고, 또 요런 것도 있고, 얘는 뭔지 모르겠죠. 봐도. 이거는 퍼즐 스티커. 퍼즐 스티커예요. 아까처럼. 마지막. 이건 모르겠죠? 아쉽지만 요거까지만 읽어보실 사람은 읽어보시고, 그림 볼 사람은 그림 보세요. 아쉽지만 우리 끝났습니다. 이제 뒤에만 구경하고 끝낼게요. 여기 요런 게 많이 들어있었죠? 이거 다 들어있는 거 알죠? 그쵸? 트랜스포머 미니 스티커북이라고 적혀있어요. 이제 끝났어요. 여자 선생님 들어오세요.
알았어요. 좋았어요.
안 들어와서 이제 같이 해줘야지. 들어와요. 지금 카메라로 뭘 찍고 있어가지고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준비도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안 설명해드린 게 있어요. 잠깐만 나와보세요.
네.
제가
얘는 제가 바꾼 거예요.
안 설명해준 게 있어요, 친구들. 지금 얘는 설명했죠? 제가 아까 설명했고 이것도 설명했고, 근데 이런 화장품도 들어있었고 이 시나모롤 장난감도 들어있어서 이 시나모롤 이 가지 볼록 튀어나왔죠. 얘를 꼴락꼴락꼴락 붙여 올리고, 이건 볼터치예요. 볼터치 친구들 제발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러면 진짜 화장이에요.
아, 그렇지 마요.
그리고 이거는 반짝이 보여줄게요, 친구들.
어떻게 해야
제가 짠, 이 모양
후시딘 없던데? 저 후시딘 같은 거
이거고요. 이거
머리 말려 방에 가서.
향도 좋아요. 복숭아 향이에요.
방에 가서 말리라고.
그리고 이것들은 이렇게 색깔이 있어요. 이렇게. 오늘 설명해 주시는 거는 다 설명해 줬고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날 건데, 남선생님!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거 한번 가져오는 건데요.
이게 진짜 오늘의 주인공이에요.
네.
알았죠? 기억하세요.
저도 그 장난감 중에 이게 제일 주인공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해보세요.
안녕.
안녕.
안녕.